7,000분 정도로 함께 시작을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우와, 네.
저는 오늘 쇼호스트 이난주이고요.
네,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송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가 처음엔 홈매트가 있었었는데 이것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난 이거 가는 것도 너무 귀찮아.
<laughs> 네네.
그냥 꼽아놓기만 하면 좋겠어.
맞아요. 음.
그러면서 우리는 집에 아기도 있고 조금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제로 리퀴드 형태가 저희가 신제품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음. 네.
여러분 요렇게 꽂아놓으시기만 하면 최대 10시간까지 지속이 되고요.
음.
요거 하나로 지금 45일까지. 세제, 우리 몸도 생각하면서 자연까지 생각하는 세제가 바로 그린파워예요.
네. 근데 저희가 색상이 두 가지예요. 얘는 레몬그라스.